안녕하세요. CAT 동아리입니다. 저희가 오늘 할 거는 크리스마스 무드등 만들기인데요. 일단은 이걸 만들기 전에 먼저 다 색칠을 해놓고 여기 집 옆면에 여기 창문이 그려진 벽면이랑 지붕을 먼저 이렇게 끼워줘요.
구멍이 위로 가게.
이런 식으로 옆에다 다 끼워주고 집의 옆면을 다시 붙여주면 되는데, 이제 옆면을 만약에 다 붙이면은 여기 밑면에 여기 조명이 달린 바닥에다가 이거 집을 다 이렇게 끼워줘요.
네.
끼워주고 여기 그림이 그려진 거를 여기 만들어진 걸 보면은 집 앞면에 이런 식으로 껴주고, 그 다음에 지붕에 구멍이 뚫려 있는데 그 구멍에다가 끈을 넣어줘야 돼요. 끈을 넣어준 다음에 처음에 보면은 바닥에 조명이 달린 게 있는데 여기 하얀 걸 떼면은 이렇게 불이 나와요. 이렇게 불이 나오고 완성된 모습은 이렇게 됩니다.
장식품도 설명해줘야지. 하트.
그리고 장식품 중에 하트 달린 게 있는데 이쪽에 접착제를 칠하고 지붕에 붙여주면은 완성입니다.